자, 이번 앨범 블랙 드레스 어떤 앨범인지 7글자로 좀 짧게 짧게 빠르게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
네.
승희 양부터 미리 좀 준비를 부탁을 드렸으니까 7글자로 짧게 짧게 왼쪽으로 한번 쭉 한번 이어서 가볼까요?
네.
시작!
CLC 대박 난다. 너무 셌나요?
이어서 은빈?
어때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래요.
이건 레알 CLC.
이건 레알 CLC.
아,
오, 좋다.
차원이 다른 시크.
차원이 다른 시크.
시크.
오, 그래요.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보고 또 보고. 그래요.
믿고 듣는 CLC.
믿고 듣는 CLC.
믿듯이.
마지막에 손.
CLC is the best.
CLC is the best. 오, 야. 마지막이 제일 멋있다.
애매한데요?
CLC is the best. 좋습니다. 자, 이렇게 CLC 멤버들이 이런 다양한 또 매력을 가지고 7집 앨범 Black Dress를 준비했는데요. 블랙 드레스 타이틀곡 어떤 곡인지 우리 승연 양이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네. 일단 블랙 드레스라는 의상을 통해서 재미있게 곡을 풀어봤는데요. 상대방의 마음을 유혹하는 그런 가사를 담았고요.
네.
중독성 강한 그런 비트를 이제 거기에 섹시한 퍼포먼스, 거기에 이제 두 번 반하는 그런 멋있는 곡입니다.
네. 보면은 계속 반할 수밖에 없는.
네, 일단 들을 때도 너무 신나고요.
네, 보면서.
퍼포먼스까지 보면은 헉, 오!
꼭 보셔야 합니다.
Yeah!
네.
Nice! 하는 블랙 드레스입니다, 여러분.
근데 곡명이 이제 Black Dress니까 의상 컨셉을 블랙 드레스만 입고 올 것인지 좀 약간 궁금하기도 한데, 뭐 이렇게 생각해놓은 의상 컨셉이 혹시 있나요?
아,
또 의상하면 우리 손 언니이기 때문에. 네. 저요?
네, 손?
네.
네.
저희 이번에는 black dress를 계속 black으로 막 드레스 입고 나오지 않을 거예요. 다양하게 이제 표현 다르게 해서, 왜냐면 black dress라는 제목 생각을 하면 되게 뻔하게 막 블랙 드레스 입고 나오겠지 생각하잖아요, 사람들이.
맞아요, 맞아요. 예.
다들 원피스만 생각하시니까.
근데 그렇지 않을 거예요. 네.
근데 사실 드레스는 그냥 옷이라는 뜻도 있어요.
맞아요.
네.
네.
다양하게.
다양하게. 그러면은 이제 이번 Black Dress로 활동을 하는 동안 검정색 옷만 입고 나오는 것은 분명 아닐 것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쵸,
그쵸.
거죠.
그쵸.
맞아요.
다양한 옷인데 거기에 또 다양한, 사실 블랙이라는 색깔이 가장 완벽한 색깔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 맞아요.
예. 그런 의상으로 나올 것이다 라는 거군요.
네.
네.